한 단, 파 한 단이고 한 단이랑 한 단 반이래요. 이건 반.
응.
반.
얼쭉 두 단 쪽에 못 된다.
한 단 반. 왜 두 단 사오지? 한 단 반을 샀어?
없어.
아, 없어서 한 단 반을 샀구나.
응. 그러는
그럼 두 단 사서 한 단 사고 한 단 반 담고 반 단은 막 그런 국에 넣어 먹으면 되겠다.
아니다. 이거는 좀 놔놨다가,
네. 아, 그만큼 놔둬야 돼요?
응, 예.
한 단 반.
써야지.
그렇게.
거기 써야지.
한 단 반밖에 없었대요. 두 단 사고 싶었는데. 까고 있었나 보네. 원래 안 자르는데 오늘 좀 파가 진잎이 있어서 밑에 잘라버리네.
응.
원래는 안 자르는데 깨끗하면 안 잘라대네. 진잎이 조금 있어가지고 밑에 좀 잘랐어요.
비닐에서 이걸 잘라버리면 좋다.
반. 한 단 반.
한 단 반. 좋다.
파김치 담아요?
파김치.
야! 파는 그냥 깨끗하게 씻으면 돼요. 가지런하게.
응.
흐르는 물에 파는 깨끗하게 씻으시면 돼요.
응.
가지런하게.
액젓을 요래 간을 한 10분 동안 해놨다가 하면 좋다.
그럼 한 단 반이면 종이컵 한 컵 분량의 액젓을 부어가지고 골고루 부어가지고.
응. 응.
엄마 이거는 액젓 종이컵 한 개 골고루 부어가지고.
응. 간을 해놓고 여기는
20분? 20분? 20분 해놓고 이거는
액젓류 한 그릇.
그것도 한 개 넣어? 아, 두 개 들어가네.
액젓, 응. 됐다, 이제.
고춧가루 거기 개 넣느나?
응, 그럼 고춧가루 불 거다, 이거.
아, 그럼 불네. 이렇게 20분 절여질 동안 이렇게 불려놔야 되네.
응. 그래갖고 이제 찹쌀죽을 좀 끓여야 되겠다.
찹쌀죽 끓여야 돼요, 이거는?
응.
아, 파 작아도 끓여요?
아이, 그러면은 양념이가 파에 잘 붙는다. 이거 찹쌀죽은
아, 찹쌀죽을 끓여야 양념이 파에 잘 붙는 거네.
또 이게 달짝지근하다, 이거.
찹쌀죽.
한국자.
한국자 찹쌀.
응.
찹쌀가루 한 국자를 채 치네?
채 치면은 아예 엉켜지지 않으라고.
응. 아, 안 엉겨 붙으니까 좀 더 낫구나. 어, 빨리 쳐진다. 음. 불에 올리기 전에 이렇게 좀 하고 올리니까 좀 더 잘 되더라.
응.
불에 올리면 타버리니까.
풀어가지고.
음. 센 불에 해야 돼요.
응.
돌려주면 되네.
아니, 탈까봐.
음.
이래 안 쪄서 주면 탄다, 이거. 빨리 끓는다, 이래. 채 치면은 이 물에 빨리 잘 풀어진다, 이거.
음. 이렇게 걸쭉해지네.
응. 끓는다. 빨리 끓지.
음.
잘 끓었다.
엄마, 이거는 머리가 좀 굵어서 이렇게 하는 거야? 아, 만약에 더 잔잔한 파는 안 절여? 안 절이고 양념만 하면 되네.
응, 그냥 봐라.
이건 조금 굵어서 여기 그 머리 부분에 절여야 되기 때문에 이 액젓으로 절인다네요.
그렇지.
10분 있다가 디비는 거야?
한 20분 있다가 디비면 되는데, 그냥 난 빨리 디빈다. <laughs> 빨리 담아놓고 가야 되니까.
아, <laughs> 오늘 일정이 그거에서 아, 10분 있다가 뒤집으면 돼요. 총 20분 절이는데 10분 있다가 뒤집으면 돼요.
맛이 있겠네.
골고루 베이라고.
응. 맛있겠다.
사과즙 두 국자 하면 되죠.
사과즙 한 컵,
음. 아,
무즙 한 컵 이러면 된다.
사과즙 한 컵, 무즙 한 컵 하면 되겠네. 종이컵. 음. 액기스 그거 그냥 해놓은 거 하면 되지. 음.
이제 이래 좀 부끄러 놔놓고.
음.
여기에 이제 찹쌀 썬 거하고 아주 열 때 말해줄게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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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까 만든 찹쌀풀 다 넣어주시면 돼요.
응.
알뜰하게.
아깝다.
아깝대요.
응.
다시 섞어줘. 마늘 넣어야 되는 거야, 이거.
파가 매우니까 마늘 안 넣어도 된다.
아, 파 매워서 이거 마늘 안 넣어요.
응.
아, 파김치는 파가 매워서 마늘 안 넣는데요. 어, 그렇구나. 생강도 안 넣어?
생강도 안 넣는다. 넣는 사람은 넣는데 안 넣는다.
아, 어,
어디 매실 어디 갔나? 매실. 매실 한국자.
한국자.
응. 한국자 해봐야 이거 반국자도 안 된다.
어, 파김치 드디어 물엿을 넣으시네요, 조금.
물을 넣어야.
파김치는 한국자였, 아, 물엿은 한국자였나?
무, 거 반국자만 하면 된다.
물엿. 반국자.
응.
반국자, 물엿 반국자. 조금만 넣어야 돼요.
응. 깨소금 좀 하고.
윤기나라고.
이제 다 됐다.
다 됐어?
이래 이제 무치면 된다. 건져가. 배가 이제 담으면 된다.
액젓은 따라 버려?
아니다, 액젓 요 여기다.
아, 여기다 넣어, 다시?
응.
아, 그 액젓 했던 거 여기다 넣었네, 아까 거기다가.
아까 그, 응. 아까 한 종이컵을 한 컵밖에 안 였다, 이거.
다 넣어요, 그거?
응.
다 넣어서 골고루 저어주면 되네.
응. 아까 간이 약간 삼삼하더라, 이거.
응.
그래, 이거 이러면 간이 딱 맞다, 이제. 간이 한번 볼까? 딱 맞기다 해. 딱 맞다. 완전 딱 맞다. <laughs>
응, 간 딱 맞아요.
맛있지?
반만 넣어주면 되네. 그럼 놔둬야 되겠네.
이거는 나중에 다 담고 나면은 씻어갖고 또 붓기다. 고춧가루. 담는 거 이리 있고, 담는 거 억수로 쉽다.
엄마의 특징은 파가 이리저리 막 굴러다니지 않고 일정해.
왜?
깔끔해.
이래 묻혀놨다가 나중에 또.
응. 파머리를 우선 묻히네.
응.
담기 아주 쉽다.
한 줌씩 그렇게 하면 되겠네.
한 줌씩 안 해도 되는데 나 그냥 나 맘대로 한다. <laughs>
진짜 맘대로.
응?
계속 빨리 담네. 엄청 간단하네, 이거는.
파는 뭐 그냥 뭐 실실 묻혀놓으면 되지.
맛있겠다.
파는 이렇게 해가는 다 담았다 이제.
다 담았어요?
응. 간단하지?
응. 그럼 이 양념은? 아, 밑에 묻혀? 그 밖에. 마지막 이파리에 조금씩 묻혀주네. 머리에 먼저 묻히고.
응. 나는 나 방식대로 한다 이거.
양념이 얼추 맞겠다.
양념은 딱 맞다. 나는 양념 안 남는다. <laughs>
너무 신기하게 양념이 얼추 딱 맞겠다.
딱 맞지? 딱 맞췄는데 그럼. 딱 맞다 이가 양념이. 딱 맞다 이가 봐라.
응,
너무 딱 맞지?
응, 응.
양념이. 다 담았다.
다 담은겨?
응.
끝.
끝.
통에만 담으면 된다, 맞지?
통에 담으면 돼.
너무 군침 돋는데.
어?
군침 돋는데. 위에 고소하게 먹으라고 깨를 더 뿌려주나요?
응. 이래 놓으면 다 담았다 이거.
이걸 하나 먹어볼까?
어? 나가 줄게. 나봐라.
이 아이를 한번 먹어볼게.
나봐라. 줄게.
너무 맛있겠다.
응.
군침이 막 돈다.
괜찮아. 양념이 이거 딱 맞지?
응, 양념 딱 맞네, 그렇게 하니까.
<laughs> 남다 안 하지?
응, 간단하네.
그래도 요거랑 큰 거랑 게 뭐 봐라.
조그만 거 줘도 되는데, 아, 이렇게 큰 걸 주시려고요. 친절하시네요.
간을 한번 봐라.
와, 진짜 맛있다. 음, 음, 음,
간이 딱 맞지? 한번 보자. 나가 먹어보면 안다.
음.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.
파가 좋다.
이렇게 하나씩 해가지고. 통에 담는 거야? 가지런하게? 엄청 예쁘게 담는다.
가지런하게 이렇게 담아야지.
먹음직하게. 그냥 막 치적치적 해가지고 그냥 통 담아놓으면 안 되는 거네.
아, 그래도 되는데 그냥 보기 좋게 간지럼하게.
엄마는 어, 파가 일렬로 섰어.
<laughs>
줄 섰다.
외삼촌이 간지럼하게 했다고 그러더라 이가.
칭찬하셨어. 응. 맛있어 보인다고 한 번 더. 조금씩 이렇게 담아주면 되네. 정리를 해가지고.
응.
진짜 맛있겠다. 통에까지 다 담았네. 진짜 맛있겠다.
아게 담았다.
진짜 맛있겠어요.
고춧가루 고찌리 딱 맞지.
고춧가루 다 안 남고. 그럼 이거 멸치액젓 반국자는 안 넣어요.
이거는 이제 물에 씻어갖고 부어야지 요게. 맞아. 국물로 좋게 있어야지.
국물 좀 있어야 되니까 양념 아까우니까 다 이거 남은 액젓으로 다 해가지고 저기 위에 뿌리네.
응.
<laughs> 알뜰하시네요.
알딸하다. 해가지고.
알뜰하시네요. 고춧가루 아깝다고.
응.
하긴 농사 지은 거니까 다 아깝긴 하다.
그러니까.
직접 농사 지은 거니까. 그렇게 해가지고
낱낱이 긁어 부어야지.
낱낱이 긁어 부어요.
<laughs>
낱낱이 긁어 붓는 건 어느 통영 말인가요?
어? 통영 말이지.
낱낱이 긁어 부어요.
<laughs>
국자로 위에 끼얹어줘.
이래 놓으면 다 됐다.
이렇게.
좀 잘해. 됐다. 국물이 좀 있어야지. 됐다 이제.